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멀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최근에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좀 다양한 모습으로 뭐 포스터도 올리기도 하고 짧은 숏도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뭐니 뭐니 해도 이런 본래의 목소리로 찍는 동영상이 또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감사를 모르는 사람을 멀리하라. 이 너무나도 중요한 얘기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 많은 사람들이 감사한다는 것을 잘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인간이 뭐 별거 없는데 감사한다는 마음을 가진다는 자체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당신은 감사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아니 뭐 감사할 게 있냐. A를 보면 B를 보면 C를 보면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운도 좋고 훨씬 더 행복하고 자기보다 더 잘 살고 더 뭐 누리고 행복할 게 뭐가 있냐. 아니 당신은 D나 E나 F보다 훨씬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D나 E나 F를 생각하면 정말 감사할 일들이 많은데 왜 자꾸 위에 A, B, C만 봅니까? 위에 있는 A, B, C를 보니까 감사함이 안 생기는 거지만 뭐 D나 E나 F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면 정말 감사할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해도 기준점이 벌써 자기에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기보다 윗사람만 계속 보는 거죠. 그래서 감사할 줄을 모르는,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감사할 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매사가 불평불만이에요. 불평, 불만. 그 사람들 입에서 아, 정말 감사할 일이야. 정말 감사해. 이런 말 절대 안 나옵니다. <laughs> 항상 불평거리를 찾고 항상 불만거리를 찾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근데 인간이 감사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느냐? 쉽진 않아요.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감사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 감사라는 것이 쉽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생각만큼 매사에 감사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근데 그게 노력을 하고 계속 연습을 하면요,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 그 모든 인류에서 사 대 성인이 있잖아요. 사 대 성인. 사 대 성인이 공자, 소크라테스, 뭐 부처, 예수 이 네 분이신데 인류 역사상 사 대 성인. 그분들은 감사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공자는 감사는 인간됨의 출발점이다. 그래서 출발점. 인간됨에 있어서 감사는 출발점이다. 감사가 이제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소크라테스는 감사는 지혜의 증거다. 이 사람이 지혜롭느냐 지혜롭지 않느냐는 감사할 줄 아느냐 못하느냐 차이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지혜의 바로 증거다. 뭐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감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부처, 뭐 석가 같은 경우에도 부처님이죠. 부처님 같은 경우에도 이 감사는 고통을 이겨내는 수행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예수, 예수님은 뭐 너무나도 잘 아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 대 성인들도 감사의 중요성을 강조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나도 쉬우면 이렇게 말씀을 다 안 하셨겠죠. 쉽지 않기 때문에 감사함을 계속 가져라. 그것이 인간됨의 출발이고 그것이 너의 지혜의 증거이면서 네가 가지고 있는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수행이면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범사에 감사해라. 이렇게 스토리가 전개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생각만큼 쉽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사 대 성인들도 감사에 대해서 중요성을 강조하시고 강조하셨다는 거죠. 그래, 인간이기 때문에 쉽게 매사에 감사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감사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감사로 완전 벽을 쌓고 감사를 아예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변에 만난 지 일 년 됐건 오 년 됐건 십 년 됐건 간에 그 사람 입에서는 감사라는 말은 절대 없고 항상 불평, 불만, 어떤 A라는 사람을 끄집어내서 욕하고 B라는 사람을 끄집어내서 단점을 얘기하고 C라는 사람을 끄집어내서 잘못된 점을 얘기하고 그렇게 남을 계속 그렇게 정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불평, 불만. 그런 사람들은 멀리 해야 됩니다. 멀리 해야 됩니다. 그런 나쁜 기운은 전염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멀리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하루를 편하게 살려면 아침에 샤워를 하고, 일 년을 편하게 살려면 일 년 계획을 잘 세우고, 평생을 편안하게 살려면 거짓말을 하지 마라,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연초에 이천이십육 년 아주 좋은 발전적인 계획을 잘 세우셔서 그 계획을 잘 실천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